네, 안녕하세요. 815머니톡 오늘도 즐겁게 시작합니다. 오늘은 비전 크리에이터 대표인 정주용 대표님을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주용입니다.
네, 우리가 지난번 촬영이 한 8개월 전에 있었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갔습니다.
예, 정말 빠르네요, 시간이. 그때 그 중국의 그 벤처 기업들, 그 다음에 우리가 투자할 만한 그런 어떤 섹터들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었는데, 그 이후로 중국 시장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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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더군다나 이제 코로나가 있었고, 예, 그래서 지금의 상황에 맞는 중국의 현지 상황의 이야기들, 기업 이야기들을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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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일단 글로벌적으로 보면은 가장 요즘 중국 기업 중에 화제가 되고 있는 게 틱톡이죠.
네.
일단 틱톡 같은 경우 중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갑자기 성장한 기업인데, 이게 미국에도 지금 상당히 많은 그 숫자 회원들을 확보를 했나 보죠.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난 한 16개월, 18개월 동안 가장 많은 다운로드를 받은 앱 중에 하나가 틱톡입니다.
네.
근데 이게 참 80년대 이제 창업가 장이밍이라는 회장이 창업한 회사인데요. 애초부터 이 회사는 텐센트, 알리바바와는 전혀 다른 결로 탄생부터 글로벌을 지향했어요. 예. 아무래도 좀 연식이 다르다 보니까 <laughs> 마윈 회장, 예.
거기 창업가는 나이가 어떻게 돼요? 틱톡?
81년생인가 그렇습니다.
아,
예. 그래서 그런데 그분의 어떤 자산 규모가 20조 원이 넘어갑니다. 예.
원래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아닙니다.
아니, 지금 틱톡 때문에.
지금 지분 가치 때문에 지분 틱톡 서비스의 모회사가 바이트댄스라는 회사인데 바이트댄스의 지분 가치가 20, 30조 원 정도 합니다. 그분이 들고 있는 게. 그리고 상당 부분은 소프트뱅크가 들고 있고요. 예. 그래서 바이트댄스의 서비스가 사실 틱톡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매체라고 하면 한국은 네이버 뉴스잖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815머니톡 <laughs> 이런 아주 강력한 매체가 됐는데 중국에서도 신흥 매체로서 가장 의미 있는 플레이어가 누구냐면 바이트댄스 산하에 있는 서비스인 토티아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15초 숏폼으로 가는 거는 틱톡, 예, 중국에서 서비스 이름은 또인이라고 하고, 그리고 토티아오는 이제 그 30, 40대 어떤 경제 생활을 하는, 예, 비즈니스맨들한테 뉴스를 피딩 해주는데 이 뉴스 피딩이 그냥 뭐 하는 게 아니라 알고리즘으로 이렇게 추천을 들어가는데 트위터와 페이스북과 이런 유튜브 다 조합된 어떤 되게 신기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 4년 동안 압도적으로 뭐 텐센트, 바이두를 다 눌러버리고 뉴스 시장을 석권을 해버렸고, 그리고 10대들의 어떤 눈과 귀를 사로잡는 거는 우리가 모두 아는 틱톡, 예, 중국에서는 또인이라고 불리는데, 예, 그것으로 이제 완전히 장악을 해버렸죠. 그래서 한동안 텐센트의 주가가 박스권에 있었던 이유는 그것 때문이고, 이게 이제 인도에 가서도 한 2억 명, 3억 명을 사로잡아버리고 하루에 1시간, 2시간씩 막 10대들이 시간을 하니까 인도 총리가 이거 하지 마라 <laughs> 했다가 이제 10대들이 반발이 나서 다시 열어주고 이런 다양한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사실 트럼프 입장에서는 재선이 이제 다가오지 않습니까? 재선이 다가오는데 10대들의 눈과 귀를 이 중국판 데이터 플랫폼 기업이 사로잡는다. 이거는 사실 뭔가 이렇게 텐션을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건 제가 볼 때는 합리적인 선택인 것 같아요. 그래서 틱톡을 견제하는 트럼프의 마음을 그야말로 이해하기, 그래서 전 되게 10분 이해하고요.
아, 근데 미국에서도 다운로드 수가 많아요?
네, 지금 거의 뭐 1억 명 가깝게 몇 천만 명 쓰고 있는데 문제는 신세대들, 이제 10대들, 20대 초반들이 정말 많은 시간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틱톡이라는 게 무서운 게 15초 폼 영상이다 보니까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어요. 그냥 놀이터 가가지고 음악 뒤에다 백 뮤직 넣어놓고선 막 간단하게만 만들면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는 사실은 좀 더 전문적인 영역이잖아요. 근데 15초 영상은 정말 초등학생, 중학생도 다 찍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유저들이 크리에이터로 변환되는 그런 비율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많은 시간을 거기서 할애를 하게 되고, 그런데 그 어떻게 보면 시간을 많이 뺏어가는 그 데이터 플랫폼이 중국산이다. 중국에서 창조된 것이다. 이러면 미국 정부 입장에서 긴장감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block을 하게 된 계기는 그런 배경이 있고, 사실 비즈니스가 그 바이트댄스 전체 입장에서 보면 중국의 비즈니스가 아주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한 뭐 4분의 1 정도라고 보여지는데, 네, 미국과 이제 서구권의 비중이 그 정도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트럼프가 이제 셧다운을 하라는, 그러니까 비즈니스를 매각을 하라고 압력을 넣는 건 5개 국가입니다.
미국 그 비중이.
뭐 뉴질랜드, 호주 포함해가지고. 근데 그 부분이 없더라도 사실 바이트댄스 본사 입장에서는 아주 큰 타격은 아니고, 오히려 이제 동남아와 인도와 중국 시장에 집중을 하는 그런 형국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지금 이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무역 전쟁이 작년까지 이제 무역 전쟁 그리고 화웨이를 필두로 한 어떤 그 기술 전쟁 이런 게 있었다면 올해는 무엇이냐? 데이터 영토 전쟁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데이터 영토 전쟁의 시작을 틱톡으로 이루어졌고, 그게 지금 텐센트의 위챗까지 어떻게 보면은 그 영토 전쟁이 이제 확전이 되는 상황인데, 제 생각엔 중국 정부나 중국의 데이터 플랫폼 기업들도 뭔가 칼을 갈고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게 무엇이 될지 아직 뭐 정확히 예상할 수 없지만, 예를 들면 텐센트 입장에서는 게임 산업에 대한 영향력이 전 세계에 있어서 top 10 안에 드는 게임들의 7개는 거의 텐센트 계열사거나 직접 퍼블리싱 하거든요. 어디 가나.
음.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또 하나의 그 무기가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예상이 되고요.
그렇죠. 어차피 데이터 가지고 얘기하는 거면 개인정보라든가.
예. 근데 게임에 대한 지배력이 워낙 텐센트가 강하기 때문에 막말로 미국에서 갖고 있는 텐센트가 갖고 있는 게임 기업의 지분 가치만 합쳐도 25조 원 정도 됩니다. 예, 그것이 어떻게 보면 볼모가 될 수 있고요. 예, 아직은 뭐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 제가 생각하기엔 그런 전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틱톡으로 시작이 된 게 사실은 계속 이런 식으로 게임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하나의 그 시발점이 될 수도 있는 걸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겠네요.
맞습니다. 제가 작년부터도 말씀드렸듯이 이 미중 무역 전쟁은 절대로 약화되지 않는다. 점점 더 격화될 겁니다. 전선이 확장되고, 왜냐? 패권 국가가 있고 그걸 추격하는 중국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 추격의 그 속도가 더 가속화됐다 이거죠. 보시면은 여기 슬라이드에 보시는 것처럼 올해 중국은 플러스 1% 혹은 플러스 1.8%의 연간 성장률이 예상이 돼요.
네.
근데 IMF 기준으로 보면 미국은 마이너스 8%입니다. 그러면 퍼센트로 따지면 델타 값, 그러니까 차이는 9% 이르게 되는 거죠. 작년이었으면 뭐냐, 5%대, 미국은 2%대, 약 3% 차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중국과 미국의 그 속도 차이가 3배가 더 빠르게 중국이 미국을 추격하는 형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등 국가가 1등 국가를 더 빠르게 쫓아온다고 하면 1등 국가 입장에서는 더 격렬하게 쫓아오는 국가한테 돌을 던지려고 하겠죠. <laughs> 네.
압박을 해야죠.
그래서 그런 다양한 어떤 압박이 더 이루어지고 그 하나의 어떤 상징적인 것이 틱톡과 위챗으로 지금 드러났는데,
위챗은 뭐 어떤 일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중국에서 위챗의 서비스를 막는다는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 상징적이고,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 중국 텐센트 위챗의 서비스를 막는다는 게 큰 의미가 없는 게 전체 12억 명 정도의 위챗 사용자 중에서 미국에서 사용자는 몇 천만 명이 안 됩니다.
아, 미국에서.
거꾸로 이야기하면 텐센트 입장에서는 간에 기별도 안 가는 그런 충격이고, 그래서 실제 단기적으로 한 이틀 정도 10% 주가가 빠졌지만 지금 다시 좀 회복을 하고 있고요. 근데 또 기다렸다는 듯이 어저께 텐센트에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역대급 정말 좋은 실적이 나왔어요.
음,
전년 대비 순이익이 40%를 증가했습니다. 예, 시가총액 700조가 넘어가는 회사가 그렇게 됐고, 텐센트의 최근 한 3개월 동안의 주가 추이를 보면은 급상승을 했는데 한 40, 50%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엄청나네요.
그런데 그 증분이 거의 삼성전자 하나가 추가된다고 보시면 돼요. 한 300조 이상이 추가가 됐고, 그래서 아닙니다.
이익이?
시가총액이 늘어난 것이.
아, 시가총액이?
예. 그래서 지금 700조를 넘어가는데 제가 예상할 때는 올해나 내년 상반기 그 사이에 충분히 중국 최초의 1 trillion 1조 달러 클럽에 최초로 가입하는 중국의 대기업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중국 최대 데이터 플랫폼으로서 입지를 좀 더 강화하지 않을까 이런 전망을 하고요. 그래서 이번에 텐센트를 트럼프 정권에서 압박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틱톡 바이트댄스한테는 실질적인 타격이 어느 정도 있거든요. 한 4분의 1 정도를 떼어가려고 하는 거고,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살 수도 있고 뭐 트위터가 인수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텐센트 위챗한테는 거의 뭐 1, 2% 사용자 측으로 보면은, 그리고 매출에 있어서는 거의 뭐 무의미한 그런 타격을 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궁금한 게 틱톡 같은 경우가 15초짜리 간단한 짧은 영상이잖아요.
네네네.
그 수익은 어디서 나와요?
중간중간에 광고가 올라갑니다.
아, 지금 광고해요?
예, 맞습니다. 근데 보다가 한 4개, 5개 올라가다가 광고 같지 않은 15초 웃긴 광고가 올라갑니다. 중국 안에선 어떤 게 이루어지냐면 그 광고 사이에 공익 광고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laughs> 시진핑 주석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제가 남자 아닙니까? 남자면은 아름다운 여성분이 경찰 제복을 입고 이렇게 댄스를 하면서 최신 음악에 맞춰서 선전을 합니다. 예, 국가, 우리로 치면 이제 국가 홍보, <laughs> 예, 정부 시책을 여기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15초 영상에 재밌게.
음,
예, 그러니까 10대들이 보면서 아, 지금 우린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예, 국산품 애용해야 되는구나. 무역전쟁에서 우린 이렇게 똘똘 뭉쳐야 되는구나. 이런 거를 15초 영상 안에서 느껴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바이트댄스와 중국 정부와도 이렇게 불가분의 관계가 된 거죠. 예.
그게 아마 미국의 입장에서는 더 눈에 거슬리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10대들의 마음을 원하는 대로 중국 정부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다면 미국에서도 그게 가능할 수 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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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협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런 게 아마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텐센트가 됐든 바이트댄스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처음서부터 글로벌 지향을 했으니까 미국에서 딱 셧다운을 내려버리면 다른 뭐 눈치 보는 나라들이 또 뭔가 동조화를 하지 않을까?
네, 네. 예. 네. 예.
이런 기대도 하는 거 아닐까요?
네. 네, 그럴 수 있는데 사실 워낙 중국이 또 이제는 경제적 영향이 크다 보니까 유럽도 쉽사리 이렇게 또 미국을 홀랑 따라가기가 지금 애매하고, 인도나 일본 같은 경우는 젊은 층들의 유권자들이 워낙 틱톡에 열광을 하니까 이건 어떻게 정치적으로 하기가 쉽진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인도에서는 실제로 그런 어떤 셧다운에 대한, 인도와 중국이 사이가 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트럼프 정권보다 더 먼저 사실은 틱톡을 견제를 했었는데 그게 무위로 돌아갔습니다. <laughs> 네.
아니, 근데 그 마이크로소프트는 왜 갑자기 나온 거예요? 틱톡을 인수한다는 얘기가.
예, 근데 저는 뭐 보기에는 트럼프 정권하고 그나마 그래도 결이, 예, 맞습니다.
아, 마이크로소프트? 그렇죠. 빌 게이츠가 그랬으니까.
예, 그나마 좀 더 보수적이지 않습니까?
예.
아마존이 할 것 같지는 않고요. <laughs> 트럼프 정권하고 이제 각을 세우는 데이터 플랫폼 기업들보다는 그래도 중도 우파 성향인 마이크로소프트가 좀 더 적합해서 그렇게 트럼프가 직접 이렇게 언급할 정도로 밀어주는 그런 모습이 보였고요. 전 되게 웃겼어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 골드만삭스의 M&A 무슨 그 투자 부문장도 아니고 <laughs> 이거 <laughs> 특정 기업의 M&A를 이렇게 자문을 하고 있나. 근데 그 정도로 미국은 사실 이제 절박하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근데 틱톡에는 충격을 가할 수 있지만 명확하게 텐센트에는 큰 어떤 영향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틱톡 문제 가지고 또 중국 정부에서도 이의를 제기하면서 뭔가 더 냉전이 심해지는 거 아니냐.
네. 네.
이게 그냥 회사 차원의 얘기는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중국 정부의 대응은 지금 어떻습니까?
네. 그래서 중국 정부에서는 사실은 이제 도광양회의 어떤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굳이 막 건건이 다 발톱을 드러낼 필요 없고, 그래서 이제 최소한의 어떤 리액션으로 하고, 차라리 기업들이 더 맹렬하게 이제 그 뭐 전선에 서길 원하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그저께도 뉴스를 보니까 텐센트 마화텅 회장이 이렇게 환한 얼굴로 <laughs> 빨간 글씨로 <laughs> 우리의 시총을 뭐 얼마를 미국에서 깎아 먹었다고 하면 나는 또 다른 무기가 있다, 막 이런 어떤 또 선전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직접 나서서 어떤 성명을 발표하기보다는 이제 그 전방 부대에서 이제 기업들, 대기업들이 이제 어떤 실리적으로 좀 접근하기를 바라는 것 같고요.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작년 하반기부터도 브릿지워터 어소시에이트의 어떤 레이달리오 회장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저도 사실 항상 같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중국과 미국의 패권 정쟁은 어떤 500년 타임 프레임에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최소한. 이게 좀 더 길게 보면 2000년 타임 프레임. 그러니까 결국은 유대 금융가와 중국 상인 간의 맞대결입니다. 항상 있어 왔고요. 근데 서방은 항상 유대 어떤 자본이 득세를 해왔고, 동양의 어떤 넘버원 경제 주체라고 하면 항상 중국 상인들이었죠. 그래서 뼛속부터 자본주의인 중국 상인이 지금은 데이터라는 어떤 그 무기를 갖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긴 타임 프레임에서 보시면은 GDP, 전 세계 GDP의 한 30% 정도로 중국이 비중을 가져가는 거는 상당히 그냥 원상 회복에 가까운 것이죠. Back to the normal에 가깝다고 보고 있고요. 거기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가장 미국을 추격하는 입장에서 중국이 강화해야 되는 거는 뭐 기축 통화도 아니고, 뭐 군사도 아니고 기술입니다. 그게 과거에도 패권 어떤 경쟁에서 기술이 가장 먼저 앞섰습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생산력이 증대되고 그 다음에 군사력이 증대되고 그 다음에 한 10년, 20년 지나서 어떤 우연한 계기를 통해서 금융 패권이 넘어오는 거거든요. 금융 패권이란 건 정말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1대1로로 외쳤던 어떤 송홍빈 그 교수의 1대1로 그 금융 패권을 어떤 중국이 화폐 전쟁을 해서 뭐 빠르게 가져온다라는 것은 사실은 너무 이른 샴페인이었고, 중국의 인사이더들 어떤 제 친구들도 이제 중국에서 큰 펀드들을 운영하는데 전혀 동의하지 않았었어요, 과거부터.
화폐전쟁.
그래서 저도 이제 1대1로 어떤 인민폐 국제화 이런 거에 대한 것보다는 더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인터넷 플러스 정책, 스마트 제조, 뭐 그 반도체의 굴기, 그리고 지금은 이제 바이오를 통한 바이오 굴기, 이런 것들이 결국 기술에 대한 어떤 선진화거든요. 그걸 통해서 미국과 경쟁을 하겠다. 예, 그걸 주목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근데 지금 조금 전에 그 유대 자본과 중국 상인들의, 그러니까 중국 자본의 이제 대결이다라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런 의견을 몇몇 분들이 또 같은 비슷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예, 전 세계 역사가들도 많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유대 자본 같은 경우는 그 실체가 그래도 좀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잖아요.
예. 네,
뭐 로스차일드부터 시작해가지고 JP 모건이 됐던 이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네. 뭐 골드만삭스나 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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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중국은 공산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과연 중국 화상, 중국 자본이 과연 누구일까라는 의문이 생기거든요.
네, 네. 그냥 저는 사실 공산당 일당 지배체제지만 정말 지난 40년 동안 78년 이후로 정말 순수한 자본주의 국가가 되어왔다. 지금은 데이터를 무기로 한 완전한 자본주의, 그리고 완전 경쟁은 오히려 중국에 더 있는 것 같다. 근데 그거를 정부가 엄청난 서포트를 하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럼 모르겠습니다. 역사에 대한 어떤 시각의 차이일 텐데, 그러니까 중국인은 공산 당원으로서의 중국인보다 더 깊이에 있어서는 그냥 중국인인 거거든요. 예, 그래서 뼛속 깊이 있는 그 돈을 좋아하는 중국 상인의 정신은 어떻게 보면 공산당의 그 교육을 받은 것보다도 더 역사가 오래되고 더 깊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항저우에 베이스 둔 마윈 같은 경우는 절강 상인입니다. 예, 절강 상인은 이미 수백 년의 어떤 역사를 갖고 있는 중국의 정통 상인이고, 예, 그리고 과거에도 사실 11세기에 전 세계 최초의 지폐를 발행해서 유통시킨 최초의 어떤 국가가 송나라였거든요. 그 이후에 600년이 지나서야 이제 르네상스 시대 돼서 이태리를 중심으로 지폐가 이제 통용되기 시작했는데, 그때도 사실 유대인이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전 세계 금융의 혁신과 상거래의 혁신 이런 것들에는 두 중심축으로 유대인과 중국인이 있었던 거고, 지금도 데이터 영토 전쟁에 유대인과 중국인이 경쟁을 하는데, 되게 흥미로운 것은 중국의 데이터 유니콘 기업, 이렇게 막 급성장하는 기업들의 뒤에 보면 골드만삭스, 뭐 그리고 유태자본에 백이 돼 있는 이런 private equity 사모펀드들 이런 데들이 주요한 어떤 투자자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매달 기록적인 어떤 외국 투자자의 중국 자본시장으로 유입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전월보다 이번 달이 더 많아지고 계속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참 모순되는 거죠. 정치적인 외교적인 상황은 서로 정말 못 참아서 안달인데, 근데 돈의 흐름은 사실 수익을 따라서 미국 월가에서 중국의 창업반, 커창반 이런 데로 혁신 기업들을 찾아서 들어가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우리가 그 말씀하신 그 중국 자본, 중국 상인, 그러니까 유대 자본과 맞상대하는 그 중국 자본을 그 공산당 내부서부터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그 상해에 대한 상계에 대한 어떤 이해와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집단 이런 것들이 있는 거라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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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예를 들면 절강 상인회, 예, 절강상회라고 있는데 거기에 뭐 제가 최근은 모르겠지만 뭐 몇 년 전에 회장이 지리 자동차의 리슈푸 회장이었어요. 예, 상당히 그러면 우리로 치면 전경련 의장 같은 그런 느낌인데, 예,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지금 데이터 플랫폼 시대에 중국의 상인을 대표하는 그런 유력가가 누구냐? 텐센트 마화텅 회장입니다. 인민대표 배지를 시진핑 정권 3년 차에 달아주고 양회 때, 그 이후로 지금 수년간 중국의 인터넷 플러스 정책을 실질적으로 리딩해온 사람이 누구냐 하면 마화텅 회장입니다. 예, 마윈 회장이 아니고요. 마윈 회장은 양회 때마다 딴 데 가 있습니다. 예, 정권하고, 예, 물론 맞지만 그래도 앤트 파이낸셜이나 알리건강이나 이런 다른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자신이 이제 애를 어떻게 보면 애지중지하는 그런 그 기업들의 열심히 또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알리바바에선 지금 물러났지만요.
지금 물러났잖아요.
근데 마화텅 회장 같은 경우는 점점 더 그 정치적 영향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핀토토, 징동상청 이렇게 2대 주주로 들어가 있는 기업들도 또 계속 또 정치적으로 밀어주고, 그리고 메이투안 디엔핑 지금 뭐 중국판 그 배달의 민족인데 거의 200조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작년 말씀드릴 때 대비 지금 3배 이상 주가가 올랐습니다. 예.
8개월 전보다 3배 올랐다고요?
네, 3배 이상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무역전쟁이든 뭐든 코로나든 상관없이 그냥 실적 베이스로 그 사이에 사실 메이투안 디엔핑은 turnaround 했거든요. 예. 이익이 나는 위워크는 뭐 안 됐는데 이 유니콘 회사는 이익이 납니다. 예. 그리고 코로나 상황에서도 막 자율주행 기술을 통해서 배달을 하고 뭐 온갖 혁신적인 일들을 하면서 중국 대륙을 혁신하는데 역시나 텐센트가 2대 주주, 마화텅 회장이 서포트해주는 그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시진핑 정권 그리고 데이터를 무기로 한 중국 상인 정신, 이것이 맞물려서 중국이라는 나라를 거대한 데이터 제국으로 지금 변화시키고 있는 그런 한창 어떻게 보면 runner's high, 예, 막 마라톤 뛰면서 이제 뛰면서 즐거운 단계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라는 나라가 데이터 플랫폼으로 완전히 변화하는데 지금 한 5년, 7년이 걸렸는데 지금은 그 어떤 나라보다도 자신들이 더 빠르게 혁신하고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 이렇게 뭐 스스로 확신하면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하여튼 그 성장 속도가 아주 놀랍기 때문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미국 입장에서는 자기네 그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네.
미국의 어떤 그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압박을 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